와, 예, 가장 깊다는.
저기가 가장 깊다는. 일단 바닥이 지금 안 보이잖아요.
오! 안 빠지는 것 같아. <laughs> 어, 잠깐, 잠깐만. 안녕하세요, 까르보승엽입니다. 오늘 갈 곳은 국내에 있는 남들이 정말 모르는 오지 계곡인데, 거기 있는 계곡에 있는 용소는 십 미터가 된다고 수심이. 예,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같이 가는 손님이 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저기 있다. 아이고 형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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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까르보승엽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아, 형님 오늘 여행은 네이처맨하고 함께 합니다.
아니,
예, 형님.
다짜고짜 이렇게.
아, 형님 이렇게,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역시 저희 유튜버들끼리는 일단 카메라 들고, 네, 일단 짐 싣고.
아, 예. 고프로 역시 고프로. <laughs> 저희가 또 웃긴 게 초면에 바로 계곡 갑니다. <laughs> 만나자마자.
안녕하세요, 네이처맨입니다.
아, 안녕. 아, 오늘 갈 계곡이 덕풍계곡이라는 곳이에요. 저는 국내에 있는 계곡을 정말 안 다녀봐가지고.
어, 오지, 그 해외 오지 전문, 네, 까르보 승엽님이라고.
예, 오지를 좋아하는데 해외, 해외 오지만 다녔지. 예, 오지를 좀 오지게 다니는 그런 유튜버입니다. <laughs> 국내 오지를 다니는.
국내 오지 뭐 계곡이나 바다 주로 다니고 있는 네이처맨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이
거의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계곡 중에서는 거의 가장 깊다.
선에서는 가장 깊지 않나.
네네.
오.
그리고 사십 미터의 이제 전설이 깃든 계곡인데,
어, 오늘도 같이 가시죠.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덕풍계곡 야영장 가는 길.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진짜. 제가 또 무지했다는 걸 깨달은 게 한국에 이런 자연이 있는 거를 지금 한국에서 스물여덟 살 동안 이십팔 년 동안 살면서 지금 처음 알았어요, 저는 지금.
여기서 놀라시면 안 됩니다.
어? 오늘도 선글라스 착용했습니다. 빨리빨리 안 다닙니까?
오늘 가볼 곳은 덕풍계곡인데 국내에서 가장 깊은 계곡 중 한 곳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곡 들어가시려고요?
맞습니다.
네.
계곡에 처음 오셨어요?
아니요, 저희 작년에도.
아, 그러시면 그냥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가지고 낙석이 좀 내려오니까 조심해가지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작년엔 사망사고 있었지.
어, 사망사고도 막 일어, 일어나는 거죠?
아니, 사망사고 많아요.
어, 음,
아니요.
그러니까 절대 글로 갈 생각하지 마세요.
아, 저, 저희는 안 가는데, 예, 이제
어, 범법행위는 절대 안 합니다. 예.
말 안 들으면 무조건 사고예요.
아이, 그쵸. 수고하세요.
네. 아직 사실 시작도 안 했거든요. <laughs> 어, 꽁이다, 꽁.
이렇게 하류에서 따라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아, 여기부터 이게 물색이.
지금 낙엽이 엄청 많이.
아, 저희가 가는 이 덕풍계곡이 낙엽이 많아가지고 낙엽에서 어떤 희한한 <laughs> 성분이 나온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물 색깔이 되게 갈색빛을 띈다고 합니다. 더 으스스하고 좋죠 뭐. 어.
네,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 아, 이거 완전 딱 등산하는 느낌이다 진짜.
어, 여기 좋다, 이 트레킹 코스. 오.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는 이게 없었어요.
예.
이거를 이제 예.
아, 이게 없었구나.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여기. 와, 여기도 이렇게 수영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작은 포인트가 있고, 그냥 딱 보면 수심 한 일 미터? 그 정도 돼 보이는데? 낙석 위험, 오래 머물지 마세요. 근데 여기 중간중간에 가다 보면 이렇게 얕은 포인트들도 많아서 이렇게 쉽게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뭐 가족들끼리 와가지고 그냥 프라이빗하게 놀기도 괜찮지 않을까. 친구랑 와서 놀기에도 괜찮고.
그래서 그냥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어, 아, 여기 또 낙석의 위험이 있구나 확실히. 그래서 이렇게 바리케이트처럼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네. 와, 이게 다 낙석이잖아. 와, 위험합니다. 예.
이게 이제 낙석이 떨어져서 파였어요.
예. 야, 파였네. 중간중간에 포인트가 계속 많아요 진짜. 어. 점점 폭포 소리가 들리는데. 오, 어, 형님 여기도 포인트인가요 하나에?
여기가 메인 포인트 중 하나예요.
와, 여기 진짜 깊어 보인다. 와, 오, 오, 여기 진짜 깊어 보이는데 여기? 와, 근데 진짜 깊어 보인다 이거는. 와, 여기가 수심이 한 십 미터 정도 될까요? 어,
아니요, 여기는 한 사 미터?
사 미터?
네, 제일 용소입니다.
어, 제일 용소라고 합니다. 어.
여기가 되게 깊어 보이지만 사실 뭐 사 미터도 깊긴 깊죠. 하지만 저희가 오늘 가고자 하는 십 미터의 포인트는 아니고,
이제 저희 네이처맨 형님을 따라 메인 포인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이 응봉산 협곡이 제가 대만에서 갔었던 타이루거 협곡하고 좀 느낌이 좀 비슷해요. 와, 물색만 좀 다를 뿐이지. 와, 여기 다 올챙이들이 있습니다. 올챙이들. 다 올챙이들이야. 와, 어, 보이시나요? 이 올챙이들? 나도 옛날에는 올챙이였는데.
이렇게 한번 담궈주고.
우와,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어, 더위가 싹 날아가네. 와. <laughs> 정말 시원한데 이왕 담글 거면 남자답게.
소감이 어떠신가요?
와, 더위가 싹 가시네. 확. 가면 갈수록 날씨가 좋아져 버려. 오. 날씨 요정 네이처맨, 날씨 범죄자 까르보세요. <laughs> 제가 항상 어디 갈 때마다 구름을 몰고 다니는데 확실히 오늘은 다르네요. 아, 시원하이 죽이네.
살아있네!
<laughs> 역시.
행매야! 살아있네! 행매야!
<laughs> 형님 여기 모래가 많은데 여기 이런데 모래무지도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모래 무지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아, <laughs>
<laughs> 사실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까르보 승현님이 나이가 팔 범띠,
네, 구십팔 년생 호랑이띠 처녀자리입니다.
저는 팔팔 용띠, 이 범과 용이 만났습니다. 저의 그 오늘 아재 개그를 얼마만큼 견딜 수 있을지.
아, 이미 무너졌습니다. 전 모래무지에서 무지하다는 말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형님.
몰라, 알 수가 없어.
<laughs> 이 형님도 정상이 아니신데.
유튜브 하는 사람 중에 정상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저만 정상인. 예. 이렇게 덕풍계곡 메인 포인트로 가시려면 이 사다리를 타고 다 가면 된다는 점 진짜 웅장합니다. 와, 이런 곳에 우리밖에 없다니.
아니, 제가 어제 얘기해놨어요.
아,
유튜버의 삶.
익숙합니다. 뭐든지 다 한 손으로 해결해야 되는. 예. 이야,
아니, 낙엽이 이만큼 쌓였어.
예, 진짜 가을에 무슨 낙엽 다 쓸어다가 여기다가 <laughs> 버렸나 무슨 진짜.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저 낙엽 중간에 그냥 한번 들어가고 싶어.
예. 어우, 저 너무 좋아요. 이게 또 남자의 호기심을 자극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유튜버 최초로 낙엽지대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잠깐만! 여기 뱀 있으면 안 보이잖아. 야!
저는 뭐 오지를 항상 오지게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낯선 환경도 무서워하지가 않습니다.
말이 많다는 건 우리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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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발이 뽑히는 게 진짜 이거 미역 한 이 킬로그램 여기 다 여기 쏟아붓고 바로 이렇게 올리는 것 같아요, 진짜. 와. 이거 어떤 거야? 약간 좀 약간 특수부대 같나요?
네.
국내에서만 볼 수 있는 낙엽지대. 와. 오! 안 빠지는 것 같아. <laughs> 잠깐, 잠깐만. 이거 진짜 위험하다. 와, 여기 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을 위해서, 오, 나가야겠어, 이거. 야, 이래서 왜 늪이 빠져나가기 힘들다고 하는지 알겠네. 이거 보세요. 와,
그러니까
진짜 힘을 이렇게 빡 줘야 돼. 와.
그 늪지대에서 왜 빠지면 못 나오는지 약간 궁금하지 않았어요?
와. 예, 저는 항상 이해를 못했거든요.
다음, 다음부터 계곡 같이 안 간다 하는 거 아니죠?
야, 다음, 다음, 일단. <laughs>
우와, 이게 담기나 진짜?
와, 근데, 와.
잘 안 담길 것 같아요, 맞죠?
아니, 한국에도 이런 좋은 계곡이 있는데, 무지했습니다. 진짜, 진짜 무지했습니다.
갑자기 진짜 날씨가.
아니, 왜 날씨가 진짜 심상치가 않지, 진짜로? 갑자기 바람이 불어. 갑자기 바람 불어.
제가 오늘
아, 갑자기 추워.
어, 왜 이래? 아, 잘못했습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왜, 왜 이러는 거예요, 이거?
뭐 뭐라 것 같아. 뭐 잘못했?
와, 암벽 보이시죠, 진짜? 전 진짜 개미 똥구멍만 하는데. 이야.
여기가 이제 최대 위험 지역이거든요.
아, 여기가 최대 위험 지역.
네, 저희 지금 돌, 벌써 또 떨어진 거 보이죠?
와.
그래서 여기는 좀 빨리 지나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이건, 이게 떨어져서 쪼개진 건데, 딱 봐도. <laughs> 와, 이건 말이 안 된다, 이거.
뭐 안 무서웠습니다?
아니, 안 보이던데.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소리 들립니까?
네, 소리 들립니다. 야, 장난 없다 진짜. 와, 여기도 이렇게 내려가는 길 있고. 우와. 이야. 와. 와. 형님, 여기가 메인 포인트인 거죠?
오늘의 가장 메인 포인트입니다.
와.
저기가 가장 깊다는.
예. 가장 깊다는.
일단 바닥이 지금 안 보이잖아요.
아예 안 보여. 그냥 검은색이에요.
강이나 하천은 빼고 산에 있는 계곡 중에는 거의 진짜 제일 깊지 않을까. 일단 내려가 볼까요?
야, 좋습니다. 어.
계곡 시원해요. 와! 어때요?
일단 하나도 안 힘듭니다. <laughs> 하나도 안 힘들고 힘든 거 아니고 물 시원하고 여기 갈수록 뭔가 좀 무서운 느낌이 들긴 해요. 얼른 들어가 보시죠, 형님.
음.
이제 네이처맨 형님과 본격적으로 저기 수중 땅굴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지금 햇빛이 떴습니다.
어,
지금 지금이다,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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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야겠다. 지금 모든 준비는 마쳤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차가워, 차가워. 와, 아예 안 보여요. 와, 미치겠다. 와, 근데 엄청 차갑다. 와, 얼굴 있다가 와. 나와요? 갈게요.
어, 잠깐 좀 쉬어야 되겠다.
아, 진짜로 쉬어야 돼요.
내가 진짜 고생, 또 고생을 사서 하는구나. 또. 와, 진짜 이쁘긴 하네. 아니 뭐 침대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돌침대가 최고다, 돌침대. 맞죠 형님?
밥을 먹고 이 차 시도를 하던지.
<laughs> 저는 마음만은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 엄마표 유부초밥. 와. 아. 음. 음. 몸이 힘드니까 더 맛있다. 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계곡은 개골개골님이랑 울산물개님이랑 이렇게 같이 왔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은 프리다이버고 이제 자격증 레벨도 좀 높아요.
음. 음.
이 버디가 있으니까 좀 안심됐는데 승현님은 어쨌든 이제 프리다이버는 아니니까 이게 심리적으로도
음. 음. 맞아요, 맞아, 맞아. 저는 그냥 수영을 단지 그냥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저도 항상 그 생각은 해요. 다이빙 자격증을 따는 게 내가 여행하면서 참 편할 텐데라는 생각. 예.
따면 좋습니다.
예.
수온이 엄청 지금 낮잖아요.
음.
그러니까 릴렉스도 좀 안 되고.
음. 전 진짜 거짓말처럼 얼굴이 막 시려가지고 따가웠어요, 아까.
왜냐면
와, 이제 밥도 다 먹었겠다. 이 차 시도를 해야 되는데, 어, 문제는 지금 저체온증 걸린 것 같아. 몸이 다 젖어가지고. 어, 어. 아, 따뜻하다. 어, 오, 오.
상남자 아이가!
방금 온도 보니까 십오 도라고 하셨거든요. 십오 도면 완전 얼음물인데. <laughs> 아, 스파. 내려갈게요, 그러면.
아, 이게 와, 너무 차가우니까 와, 진정이 안 돼요, 진정이. 와, 이건 안전상의 이유로 철수, 철수. 저 혼자 여기를 만약에 저 혼자 왔으면은 들어갈 엄두를 못 냈을 것 같아요.
만신창이가 돼버린.
여기 제 이용소를 제대로 촬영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뭐 실패로 봐야겠죠. 저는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일반인 기준에서 수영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한다고 자신을 했는데 수영하고 다이빙은 완전히 결이 다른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제가 혼자 왔으면은 여기 들어가는 거 절대 엄두도 못 냈을 거예요. 이 네이처맨 형님이 계시니까. 이 형님이 그래도 프리다이버 강사 자격증이 있거든요. 저는 일반인인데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혼자 오시거나 친구들분끼리 오시면 호기심으로라도 여기 밑으로 무리해서 너무 들어가지 마시고, 일단 다 떠나서 수온이 너무 차가워서 더 무리해서 했다가는 몸이 다칠 것 같아요. 형님 콧물 안 나오세요? 저 콧물이 아까 계속 나왔는데 진짜.
에이. 아니 남자가 콧물 따위 흘립니까?
아까 많이 흘리시던데. <laughs> 여튼 이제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한마디로 얼어 죽을 경험을 했다. 얼어 죽을 경험을. 아, 여튼 이용소, 이용소를 떠나보냅니다. 이런 데가 사실상 놀기 딱 좋지. 이런 데가 물도 맑고. 아, 오른쪽 여기요? 아, 여기 미끄럼틀. 아, 여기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미끄럼틀. 여러분들 워터파크를 돈 내고 갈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꼭 가십시오, 꼭! 꼭! 최고! 와, 스트레스 팍 풀린다. 아, 이게 제일 재밌네. 와. 와, 내려갈 때 빛이 이렇게 예쁘게. 어, 이렇게 야무진 다이빙 포인트 맛집을 찾아왔는데 여기 보시면 안에 물고기가 진짜 많아요. 어, 또 여기를 그냥 지나칠 수는 없지.
여긴 진짜 놀기 좋은 곳 같아요. 와. 수심도 너무 좋고 수온도 아까보다 따뜻하고, 근데 입은 또 돌아가고 <laughs> 뭐야. 그래도 놀기 이 정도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어.
표현이 안 되네.
네, 좋은데
이 감정이 그대로 느껴지려나?
아, 이 다이빙을 끝으로 오늘 물놀이는 마치겠습니다. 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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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물놀이 끝. 오늘 오늘 문 닫아. 방 빼자. 아, 침까지 흘려가지고. <laughs>
왜? 왜?
와. 오늘 물놀이 끝. 아.
아우, 냉탕 들어가고 싶다. 목욕탕 가서.
예? <laughs> 이제는 내려가서 저희의 잠자리가 될 곳을 찾아 떠나겠습니다. 예.
저희는 그 의자가 없어서 그냥
삼겹살. 앉는 곳이 결국 의자.
요런 게 스타일이 좀 안 맞는 거 이런 건 아닌가요?
아, 전혀. 저는 원래 뭐 뭐라 해야 되지?
응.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럴지 모르겠지만 끄릉뱅이 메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진짜 끄릉뱅이.
아, 왜 이렇게 배고프지? 저의 초대 손님인 까르보승엽님 먼저.
아, 이, 감사합니다.
아, 아우 먼저.
형님 구우셨는데 저 아야, 아니, 형님 이런 상도에 어긋나는 행위를 제가 어떻게.
아, 잠깐만. 정말 맛있는데.
음, 어, 진짜 맛있어.
그때 묵은지 하나를 곁들인.
음, 와,
어.
<laughs> 진짜 얘가 오늘 하루의 행복이야.
야, 갔다가 이렇게 먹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맛이다.
음, 저 지금 실어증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내가 이때까지 먹어본 삼겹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음, 인정. 저도 진짜 손에 꼽아요. 와. 음,
꼭 이렇게 드셔보십시오. 음.
음. 네이처맨 형님 덕분에 가본 적도 없는 곳도 가게 되고 감사합니다, 형님. 아, 제가 은근히 폐만 끼친 것 같은데 오늘은. 네.
아, 그래도 덕분에 또 혼자 갔으면 또 이런 텐션 안 나오지 않습니까?
어. 음. 음.
말다!
어, 여기를 갔을 때 정말 어디를 갔을 때 되게 정말 좋았어. 근데 여기를 제가 카메라를 들면서 가니까 되게 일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맞아, 맞아.
근데 내가 이거 카메라를 내려놓고 여기서 온전히 즐겼으면 그걸 혼자 잘 즐기고 왔을 텐데, 카메라를 들어서 어느 일 퍼센트라도 좀 일처럼 행동하게 되고 그런 거에 대한 약간 그 간극이 있지 않나, 그런 게. 그래서 예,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음, 그거를 이제 줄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조회수를 생각 안 하면 참 행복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생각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또 막상 찍으면은 조회수 눈이 멀어서 그거를 조낫괴라고 합니다.
그 <laughs>
조회수가 낳은 괴물. <laughs> 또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찍으니까 영상이 기록이 되잖아요. 그걸 보면서 또 이제 또
그러니까 추억팔이 하려고 다 그런 것도 있고 좀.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하여튼 오늘 네이처맨 형님 덕분에 되게 좋은 오지 탐방도 해보고 국내 오지에 대한 자연에 대한 편견이 깨져서 다른 데도 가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생각에 대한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정말 삼겹살도 정말 어 이런 감성, 이런 끄릉뱅이 감성, 껄렁뱅이 감성, 그릉뱅이 감성, 저는 아시잖아요. 정말 좋아하는 거. 저는 막 숙소도 끄릉뱅이에서 자는 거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별탈 없이 정말 안전하게 일단 갔다 온 것부터 그게 정말 저는 큰 수확이라고 생각해서 재밌게 좋은 시간 보냈고요. 저희는 내일 이제 독사가 우글거리는 그런 이 근방에 있는 오지로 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이처맨과 함께했습니다. Say goodbye.